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사실 제가 지난 2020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내 마음이 무척 아픈 것이 뭐냐, 나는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는 일을 해왔는가 할 때에 참 너무 괴로운 것 이루 말할 수도 없습니다. 오늘도 본문 10% 하반절에 보면은 18절 하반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있는데, 그게 요한복음 4장 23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배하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잖아요. 그때 무슨 기도를 하냐면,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무엇인가? 예수님을 향해서는 십자가 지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감당하셨어요. 그런데 요한복음 4장 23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나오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예배보다 더 중요하고 소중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것이 바로 뭐냐? 복음 중재의 최고의 수단이에요. 그러니까 한 명에서부터 무한대까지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가 없으면 1대1로는 전할 수 있겠죠. 뭐 1대2 정도? 그러나 그 이상은 복음 중재하기가 쉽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없어지면, 예배가 중단되면 복음 중재의 수단이 줄어들게 될 것이고, 복음 전파가 중단되며 결국은 전도도 중단되어서 구원이 중단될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 속에는요, 우리 신앙의 규범이 다 들어 있습니다. 예배 속에 찬양 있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 있죠. 헌신과 봉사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 있죠. 그 속에 영생과 구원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규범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인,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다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배에 성공하고 싶어도 정부의 정부가 내놓은 그 방역 시책이 평등하지도 못하고 공정하지도 못하고 정의롭지도 않아서 100% 따르는 데는 무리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했어요. 너희는 무엇을 하든지 주 안에서 하라고. 심지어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도 어디 안에서? 주 안에서. 너희는 네 부모를 주 안에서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국민은 정부가 내놓는 방역 시책에 따라줘야 되는 건 맞아요. 관공서도 단체도 영업장도 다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방역 시책에 따라서 손소독도 하고 마스크도 쓰고 체온 체크도 하고 그리고 공통된 거리뛰기 각자 해야죠. 왜? 각자 자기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여기에는 아무 이유 없습니다. 다 지켜야 되니까. 그런데 이 방역 수칙을 다 지키는데 단 교회만은 예외를 두고 인원수를 정해주는 거예요. 여기에까지 따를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는요, 두 종류의 사람이 지금 살고 있어요. 어떤 사람? 코로나 확진 받은 사람하고 아직까지 안 걸린 사람하고. 아직까지 안 걸린 거지 앞으로 걸릴 확률은 전국적으로 다 있어요. 완전히 통제되었던, 아무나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지도 못하던 교도소 안에까지 세상에 2천여 명의 확진자가 생겼다고 하는 것, 이건 누구 책임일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그런데 모든 데 다 지켜서 그렇게 하는데 교회만 이 인원수를 정해놓고 비대면 예배를 하라. 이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지 말라는 거죠. 이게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말은 교회 가지 마라, 예배 드리지 마라, 그 말이에요. 왜 교회만 그래야 되죠? 백화점도 쇼핑몰도 식당도 회사도 관공서도 인원수를 딱 정해준 곳은 없습니다. 걸릴까봐 정해준다. 그러면 어디는 안 걸려? 그러면 관공서도 20명으로 제한을 해야죠. 청와대도 나머지는 다 재택해야죠. 그리고 백화점도 문 앞에서 숫자 세가지고 한 명 나갈 때마다 하나씩 집어넣어서 20명으로 묶어놔야죠. 그리고 직원은 또 어떻게? 쇼핑몰도 다 어디든지 정해준 데가 없어요. 그런데 교회만 정했어요. 어찌하든지 국가 방역 시책에 적극 협조하되 방역과 상관없는 거리뛰기까지 했으니까 숫자 제한은 이거는 불평등하기 때문에 국민 저항권을 가지고 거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에게 있어서 예배는요, 생활의 일부가 아닙니다. 생활의 전부지요. 그러니까 밥은 굶더라도 예배는 드리는 게 우리 기독교 아닙니까? 그러니까 40일씩 금식도 하는 거죠. 여러분, 어디에서 40일을 금식하는 곳이 있습니까? 어디에서 그냥 매난이 3일씩 금식합니까? 자기 건강을 위해서 단식원을 찾아가는 경우는 간혹 있지만 그것도 열흘도 못 남기죠. 기켜봐야 3일이나 할까? 밥은 굶더라도 예배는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배는 생명과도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시대의 그 핍박 속에서도 생명을 앗아갈지언정 예배는 드려야 되기 까닭에 카타콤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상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대면 예배, 비대면 예배, 이거는 언어가 없는 겁니다. 그냥 예배면 예배지. 오늘도 또 앞으로도 우리는 드릴 것입니다. 우리가 힘이 없으니까 권력 앞에 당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래요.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랬는데 오히려 국민으로부터 나온 그 권력이 국민을 지금 통제하고 제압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힘 없는 권력 앞에 우리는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아까 공무원이 와서 우리는 법대로 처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방해는 하지 말아라. 만약에 예배를 방해할 경우에는 나도 법대로 처리하겠다. 그러면 너희는 예배 방해죄로 감염 예방법보다 그게 훨씬 더 크니까 너희들도 가서 거기 검찰에 가서 조사 받아야 될 것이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요, 헌법이 있잖아요. 헌법 20조 1항에 보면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라고 말을 했고, 19조에는 모든 국민은 양심의 자유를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양심의 자유를 절대로 해치는 강요를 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앙은 양심으로 하는 것. 심지어는요, 여호와 증인 청년들이 나는 적을 향해서 총을 쏠 수 없다, 신앙 양심상, 그러니까 나는 군대 안 가겠다. 그 법도 통과돼서 이제는 여호와 증인은 군대 안 가요. 대신 모든 국민이 의무적으로 군복무를 하니까 다른 걸로 대체를 해줬지, 총 드는 군인을 그들은 안 가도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헌법에 모든 보장된 종교의 자유가 있고 양심의 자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예배를 못 드린 것이 정말 내 마음에 힘들었어요. 1년 동안 정말 힘들었어요. 물론 우리는 예배를 빠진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새벽기도 그대로 했고 1부, 2부, 3부, 4부 다 했어요. 그리고 금요 철야 다 했으나 3부 예배 때 또 어떤 때는요, 이게 공무원 눈속임이지. 그냥 보이는 데만 숫자 저들이 원하는 대로 앉혀놓고 다른 데 다 채워놓으면 이게 뭐예요? 공무원 눈속임인 거지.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주의 종으로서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솔직히 눈가림만 했던 공무원들한테도 미안해요. 그러나 이제부터라도 우리는 정상 예배 드릴 것입니다. 사실 우리 교회는 예배는 그래봤자 70%예요. 예배 드린다 하더라도 70%. 그래서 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쩌면 우리 교회 간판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떨어지고 또 십자가가 제일 먼저 꺾어질지 모르지만 나는 예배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담대하게 예배 시간에 선포를 하지는 않았었어요. 그런데 마침 부산 세계로교회의 손현보 목사님께서 성도들의 지지를 받아서, 거긴 성도들이 목사님 하세요 하세요 해서 성도들의 지지를 받아서 담대하게 선포를 했어요. 너무 반갑더라고요. 나 혼자 가는 길인 줄 알았는데 나보다 앞서가는 사람이 하나가 또 생겼네. 그래서 제가 부산까지 쫓아내려가서 지지해주고 선언해 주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법치국가에 살고 있으니 우리에게 법을 들으면 법에도 호소도 해보고, 만약에 누가 예배를 방해하면 그것도 호소를 해보고, 중국처럼 예배 드렸다고 교회가 폐쇄를 당하면 당할 것이고, 간판이 뜯겨지면 뜯겨질 것이고, 십자가에 꺾이면 꺾일 것이고, 아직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까지 생기겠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아마 거기까지는 없을 거예요. 나를 옥에 넣으면 내가 가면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해도 돼요. 여태까지 비정상적인, 솔직하니 비겁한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게 내 마음에 그 어떤 것보다도 견디기 힘들었어요. 차라리 이렇게 마음에 괴로운 것보다는 처벌을 받는 게 훨씬 더 내 마음이 편하겠다. 그래서 아까 예배 전에 공무원들이 들어와서 제가 얘기했어요. 나 처벌해라. 여기는 행정대로 해라. 나도 행정대로 하고, 그리고 나도 가서 분명한 사실을 법에다 호소를 해서 나도 싸워보겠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 대한민국 교회를 다 살릴 수 있다. 할렐루야. 아니, 우리같이 방역해놓은 데가 대한민국에 어디 있습니까? 만약에 여기서 확진자가 나온다? 그럼 여기서 나온 거 아닙니다. 어디서 걸려온 거지. 지나갔다? 그럴 수도 있겠죠. 지나갈 수도 있겠죠. 우리 대한민국에는요, 아직 안 걸린 사람하고 이미 걸린 두 종류밖에 없다니까요. 그럼 다 걸릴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특별히 걸릴 이유가 없습니다. 제일 많이 걸리는 데가 가정이래요.
뭐 26%인가가 가정에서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종교단체가 6%. 그 중에서 종교단체니까 뭐 절, 성당 빼면 기독교는 그보다 더 작지요. 8번째예요. 단체로서는 8번째 들어왔는데 교회만 숫자를 정해놓은 거죠. 제가 그 지난 목요일날 눈 엄청나게 많이 왔잖아요. 그래 부산 갔다가 저녁 때 오면서 서울역에서 내려가지고 1호선 타고 종로 3가에 갔다가 종로 3가에서 3호선 타고 교회까지 왔는데, 그날 눈이 와서 그런지 차를 안 가져 나갔잖아요. 저녁 때 올 때 하얗던 지하철이요, 빽빽해. 그랬더니 내가 안경 쓰고 자세히 봤더니요, 코로나 바이러스 하나도 없더라고. 거기는. 자세히 들여다봤어. 안 보이더라니까 내 눈에. 그렇지만 내가 내리자마자 나 모르잖아, 이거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다 뿌렸어요. 내가 이거 가지고 다니니까 내가. 여러분, 어떻게 교회만 숫자를 정해주는 거예요? 똑같이 감염 예방을 위해서 두문불출하고 다 멈춘다면 당연히 따라주는 게 맞아요. 그런데 현재는 보면 평등하지도 않고 공의롭지도 못하고 정의롭지도 못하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 나는 여러분 목사거든요. 예배가 없으면 목사 필요 없어요. 아니, 예배가 없는데 뭐 목사가 어디에 필요해? 아무짝에도 쓸데없어요. 이거 쓰레기야, 쓰레기. 예배 없으면. 그럼 성도는 예배 없으면 필요해요? 사실 성도도 예배 없으면 필요 없어요. 그럼 이 성전은 필요해? 예배가 없는데 무슨 성전이 필요해? 다 필요 없는 거예요. 결국은 뭐냐? 기독교 말살 정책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이. 이걸 그대로 받아들일 것이냐 이거죠. 사실 지난 한 해 동안 예배를 못 드렸을 때 예배 못 드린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어요. 어떤 때 낮에요, 제가 카페에 앉아 있어요. 차를 마시고 있을 때 보면은요, 어떤 사람들은요, 우리 교회 그 차 앞에 와서 이 벽을 만져요. 이렇게 벽을 만져. 너무너무 예배당을 사모하는 나머지. 그러다가 이렇게 들여다봤는데 내가 앉아있어. 그러면 막 울어, 막 울어요, 울어. 그럼 제가 들어오라 그러죠. 막 울어요, 울어. 성도들이 이렇게 사모하는 거예요. 예배를 정말로 사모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일날 예배당 앞에 들어오면서 막 울고 들어와요. 왜? 오늘 일부 예배 때도요, 안산에서 한 자매가 왔어요. 언제 5시 10분에 출발했대. 그리고 7시 예배에 온 거예요. 와서 울어요, 울어. 자기도 큰 교회 다닌데 안산서. 그런데 제비 뽑기에서 못 됐대. 20명 뽑는데.
제비뽑기에서 20명 가는 것만 들어간다는 거야. 그래서 새벽마다 우리 새벽 예배에 참석하고 또 너무너무 예배당에 오고 싶어가지고 오늘 일부 예배에 참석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그렇잖아요. 오시는 분 절대로 막지 않고 가는 사람 붙들지 않는 거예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오는 사람 막지 않고 가는 사람 붙잡지 않습니다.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나하고 뜻이 안 맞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신앙 지키려면 찾아가야지. 그러면 올 사람도 있고 갈 사람도 있을 거예요. 붙들지 않아요. 권력이 두려워서 예배를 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토마스 제퍼슨 미국 3대 대통령이죠. 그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국민이 정부를 두려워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폭정이 생겨나고, 정부가 국민을 두려워하면 국민의 자유가 온다. 이게 미국 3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 정교분리 원칙을 제청한 분이 바로 이 토마스 제퍼슨 3대 대통령이잖아요. 그들은 청교도들이에요. 청교도의 후예들이고요. 무엇 때문에 그 좋은 곳을 다 버리고 그 깜깜이 미국까지 왔겠어요? 여러분, 예배를 위해서 어떤 교회인가는 앞서가야 되고 누군가는 앞서가야 되고 어떤 성도들은 앞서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앞서가기 위해서는 뭐가 따르느냐? 희생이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이 없었던들 우리는 구원의 길이 없어져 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희생이 우리를 구원했듯이 오늘날 대한민국 교회의 교회를 살리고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앞서가는 교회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바로 여러분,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도 늘 기도했는데 부산 세계로교회의 손현보 목사님이 담대하게 강단에서 선포했고, 제가 너무 반가워서 뛰어내려가서 제가 그의 손을 잡고 지지해 줬는데, 부산에서는 바로 세계로교회, 서울에서는 우리 은평제일교회, 대전에서는 송천장로교회가 다 함께, 그리고 현재 이 일에 제가 지지하면서 그랬어요. 지지하는 것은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게 지지하는 거다. 정상 예배를. 약 700개 교회가 오늘 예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새해에는요, 믿는 자답게 살아야죠. 믿는 자답게 생각하고, 믿는 자답게 말하고, 믿는 자답게 행동하는데 그 첫째가 이제까지 말씀드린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폐쇄되면 뭐 집단 금지, 그러면 또 카타콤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 그동안 훈련해봤잖아요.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가세요.
그동안 하나님께서 훈련시켰어요. 로마 제국에도 카타콤 예배는 드렸으니까. 뭐 거기서 더 뭐 폐쇄가 아니라 뭐 집합금지 폐쇄 당하면 유튜브로라도 집안에서도 꼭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뭐 평생 예배 폐쇄하겠어요? 확진자가 나오질 않았는데, 확진자가 나오질 않았는데 폐쇄할 이유는 없는 거죠.